여러분, 유튜브가 우리 일상에 얼마나 중요한 친구가 되었는지 아시죠? 많은 한국인들이 하루에 1시간 이상을 유튜브와 함께 보내고 있어요. 제 어머니 얘기를 잠깐 해볼게요. 어머니는 유튜브로 요리 레시피도 보시고 외출할 때 음악도 자주 들으세요. 그런데 배터리가 빨리 닳고 데이터 요금이 걱정되어서 유튜브 프리미엄을 써야만 백그라운드 재생이 된다고 생각하셨어요. 그러다 제가 어머니께 좋은 방법을 알려드렸죠. 바로 삼성 galaxy 스마트폰으로 유튜브 음악과 음성을 백그라운드에서 들을 수 있는 방법이에요.
문서 스캔 후 아래 점 3개를 선택.
어떻게 하냐고요?
잉크를 선택해서 색상을 지정.
정말 간단해요. 먼저 삼성 인터넷 앱을 열고 우측 아래 3선을 선택한 다음 설정을 클릭해주세요. 그리고 유용한 기능에서 백그라운드 재생을 켜짐으로 바꿔주세요. 이제 삼성 인터넷으로 유튜브에 들어가서 듣고 싶은 음악을 틀고 홈 버튼을 누르면 끝이에요. 이렇게 하면 화면을 꺼도 계속 들을 수 있어요.
문서 스캔 후 아래 점 3개를 선택. 잉크를 선택해서 색상을 지정.
정말 편리하죠? 이처럼 오늘은 여러분이 유튜브를 훨씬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꿀팁들을 소개해 드릴 거예요. 그럼 끝까지 영상 재미있게 시청해 주세요. 첫 번째, Picture in Picture 모드. 많은 분들이 PIP 모드를 사용하려면 유튜브 프리미엄을 구독해야 한다고 알고 계시죠? 무료로 PIP 모드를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크롬 브라우저에서 유튜브에 들어가 원하는 영상을 재생해 주세요. 그 다음 영상을 전체 화면으로 만든 후 홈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PIP 모드가 활성화됩니다. 이제 작은 창으로 영상을 시청하면서 다른 작업을 자유롭게 할 수 있어요. 게다가 PIP 모드에서는 창의 크기와 위치도 자유롭게 조정할 수 있어요. 손가락으로 드래그해서 원하는 위치로 옮기거나 핀치로 크기를 조절하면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이렇게 유용한 PIP 모드 알려드린 방법으로 잘 활용해 보세요. 두 번째, 유튜브 화면 전환. 유튜브 영상 볼 때 화면이 작아서 크게 하려면 어떻게 하시나요? 아마 대부분 화면 오른쪽 아래에 있는 네모난 작은 사각형 모양을 눌러서 전체 화면을 시청하고 계시죠. 하지만 화면을 터치 한 번 후 사각형 모양을 눌러야 해서 좀 불편하더라고요. 앞으로 이렇게 해보세요. 영상이 나오는 화면에 손가락을 대고 위쪽으로 쓱 한번 올려보세요. 보셨죠? 화면이 아주 쉽게 전체 화면으로 전환됩니다. 다시 한번 화면 중간에 손가락을 대고 아랫 방향으로 손가락을 쓱 내려주면 이렇게 화면이 작은 화면으로 돌아갑니다. 간단하죠? 이제는 복잡하게 버튼을 누를 필요 없이 손가락 한번 쓱 올리거나 내려서 화면 크기를 쉽게 조절해보세요. 지금 바로 따라해보세요. 세 번째, 유튜브 영상 재생속도 설정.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 빠르게 정보를 습득하거나 중요한 내용을 천천히 이해하고 싶으셨나요?
오늘 소개할 재생 속도 조절 기능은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영상 속도를 조절할 수 있게 해줘요. 예를 들어 영어 공부할 때는 0.75 배속으로 천천히 듣거나 요리 영상을 보면서는 1.5 배속으로 빠르게 따라할 수 있죠. 사용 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 영상을 시청하다가 화면을 터치하고 오른쪽 상단에 있는 톱니바퀴 아이콘을 눌러보세요. 재생 속도 옵션을 선택하면 다양한 속도 설정이 나타나는데요. 여기서 여러분의 필요에 따라 속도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답니다. 그리고 유튜브 프리미엄 구독자라면 이 기능을 더 빠르게 설정할 수 있는 비밀이 있습니다. 먼저 톱니바퀴에서 추가 설정으로 들어가 프리미엄 설정을 클릭해 보세요. 그러면 여러 가지 설정 메뉴를 더욱 쉽게 이용할 수 있어요. 이를 통해 재생 속도뿐만 아니라 다양한 기능을 손쉽게 설정할 수 있으니 프리미엄 기능을 적극 활용해 보세요. 네 번째, 영상 화면 건너뛰기. 유튜브에서 시간을 절약하면서도 중요한 정보를 놓치지 않고 볼 수 있는 방법이 궁금하신가요? 긴 영상도 빠르게 효율적으로 시청할 수 있는 세 가지 팁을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로 2배속 건너뛰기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 리뷰나 강의 영상에서 이미 알고 있는 부분을 빠르게 넘기고 싶을 때 화면을 꾹 눌러 2배속 모드로 전환해 보세요. 꼭 필요한 정보만 쏙쏙 골라볼 수 있죠. 두 번째, 챕터 기능을 활용하세요. 특정 구간을 바로 보고 싶을 때 영상 아래쪽 플레이바를 위로 올려보세요. 주요 장면들이 챕터별로 나뉘어 표시됩니다. 예를 들어 30분짜리 요리 영상에서 재료 준비는 이미 아시나요? 그럼 바로 요리 과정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필요한 부분을 빠르게 찾을 수 있는 이 기능을 적극 활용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두 번 탭해서 건너뛰기 기능도 있어요. 영상을 보다가 화면을 두 번 탭하면 앞뒤로 건너뛸 수 있어요. 오른쪽을 탭하면 앞으로, 왼쪽을 탭하면 뒤로 이동해요. 기본 설정은 10초지만 이 시간은 여러분의 취향에 맞게 변경할 수 있어요. 설정을 바꾸고 싶다면 내 페이지 또는 나로 가서 오른쪽 상단의 톱니바퀴를 선택해 주세요. 그 다음 일반을 선택하고 두 번 탭하여 탐색 옵션에서 원하는 시간을 고르면 돼요. 5초부터 60초까지 다양한 옵션이 있으니 여러분에게 가장 편한 시간을 선택해 보세요. 이렇게 설정을 변경하면 두 번 탭할 때 여러분에게 맞는 시간으로 영상 시청이 더 편리해질 거예요.
지금 바로 설정을 변경해 보세요. 이제까지 소개해드린 유튜브의 다양한 기능들을 잘 활용하면 여러분의 시청 경험이 훨씬 더 풍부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PIP 모드, 재생 속도 조절, 그리고 두 번 탭하여 탐색하는 기능까지 일상 속에서 영상을 더 효율적이고 편리하게 즐기실 수 있을 거예요. 혹시 오늘 소개한 기능들 중에서 여러분이 자주 사용하는 기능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른 시청자분들과 유용한 팁을 공유하는 좋은 기회가 될 거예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앞으로도 더 많은 유용한 정보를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